키 성장, 단순히 유전일까요? 생활 습관만 바꿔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. 키가 잘 크는 아이는 아침 햇살을 받으며 하루를 시작해요. 늦잠은 성장 호르몬의 리듬을 깨뜨릴 수 있답니다. 성장기 아침 식사는 정말 중요해요. 단순 당보다 뼈와 세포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챙겨줘야 해요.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성장판을 자극해 키 성장에 도움을 줘요. 하루 15분의 활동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어요. 한삼덩굴은 오래전부터 뼈와 성장에 도움이 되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최근엔 논문을 통해 키 성장에 도움이 된다는 효능까지 과학적으로 입증됐어요. 작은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. 지금부터 아이의 하루를 함께 바꿔보세요. 키성장 특허 성분 한삼덩굴 추출물로 건강한 습관으로 시작하세요. 우리 아이 성장의 든든한 동반자 이아이두입니다.